아! 여기서 한번 심고 한번 쉬고 한번 쉬고.
아이씨, 나 W 들어가.
점멸 W! 강 나와줘. 뭐야 이제. 오케이, 다 죽이죠? 바루스 <laughs> 패시브 있는 판테온한테 평타 프리 딜. 점멸에서 죽이는 각이다. 점멸 넘어. 어?
아, 까비, 까비, 까비.
아, 괜찮아.
오!
뭐했지? 아, 와드 깔고 죽였어? 저기서 귀환하네.
무섭더니 참 힘들죠. 아, 미드 죽었잖아.
어리석었죠? 어리석은 영혼? 다 죽었죠, 니들 둘 다? 나도 죽었죠, 하지만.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좋아, 무빙 좋아, 좋아. 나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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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 왜 이렇게 용감해? 아, 좀 용감해도 될 것 같아. 좀 용감해도 될 것 같아. 탈진 걸게.
아이, 아, 아, 그렇지.
<laughs> 겁나 요란하네. 아하.
아, 저쪽 길이잖아.
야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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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이거 좀 위험하다. 어, 삐링, 삘 안 돼, 삘 안 돼? 천둥군주! 와, 이 내가 타워 아니야! 끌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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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었다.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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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힐해줄게, 힐해줄게, 힐해줄게! 오케이. 뭐지? <laughs> 그업 했는데 벽에 비볐는데? 루시안? 춤춰서 기쁘게 죽여버리자. 가자, 왔다.
죽여.
앵행행행행.
도망가.
점멸 Q!
아, 큰일 났다.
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. 가게, 여기까지, 가게, 가게, 정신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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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어.
위에 럼블 간다. 힐하고 탈진해줄게, 죽여봐!
여기 안에, 여기 안에, 여기 안에, 여기 안에. 여기, 릴릴릴릴릴릴. 아, 또라카 씨도마. 아,
아, 잡았다! 이 새끼! 서포터 대전은 질 수 없지.
새끼! 잡아! 힐해줘! 그렇지.
짜라랑!
아, 그렇지. 근데 구멍님 거기 온다, 온다. 다른 데로 온다. 다른 데로 빼, 빼, 빼.
야, 죽여! 죽여, 죽여!
죽여, 죽여, 죽여!
<laughs>
미쳤나!
바가지 없는. 뒤에 럼블, 뒤에 럼블, 뒤에 럼블!
아, 나 아프다, 아프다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야!
야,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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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
바루스 있었구나. 바루스 되게 간만에 보는 것 같다.
어.
어! 어! 녀석 세졌구나! 아, 그래도 잡긴 잡았네.
자, 존양합니다.
오, 내거다. 빨라져라! 괜찮다! 아프지 않다! 달려라, 노예들아! 달려라! 쉬지 않고 달려라! 다 내 거다! <laughs> Double kill, double kill! 오케이. 소나 개재밌죠? 탈진 들어가죠? 피 피해주고, 한 번 더 피, 한 번 더.
한 번 더, 한 번. 아!
아! <laughs> 오! 오, 녀석. 제법이군.
그냥 아니랬죠, 개구멍.
아니랬지만, 그래도 이걸 포장하기 위해
녀석.
한마디 합니다.
아니랬지만.
아니, 왜 이블린이 여기 또 있어? 나는 서포터다! 멍청한 자리아스. 날 죽여도 의미는 없지만 죽지도 않아줬죠? 가메하메 핫!
좋았어.
우리 뒤에 난리 났다. 오케이, 우리 뒤 봐야 돼, 뒤 봐야 돼.
나.
여기를 보고 게임하면 안 돼. 맵을 넓게 봐야 돼.
여기.
아, 너 거기 있구나. 얘네 그럼 앞에 있는 애들 누구야? 하하하! 졸라 세. <laughs>
아, 진짜 소라카 레알로다가 너 쌍망했다.
뒤에, 뒤에, 와.
그리고 싸우는 위치도 좀 안 좋았고 우리. <laughs> 아, 딜량 1등은 아니네. 그래도 판테온 1등이네. 근데 탈리아는 확실히 나보다 낫지.
맞아.
봐봐, 내가 말했잖아. 블루를 내가 먹는 이유가 있었다니까.
아, 그거 그러네요.